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돈이 되는 꿀복지입니다. 모르면 손해. 모르면 나만 바보되는 복지정책은 이제 끝. 쉬운 말로 한 번에 알아듣는 쉽고 편한 복지정보 꿀복지랜드입니다. 분기별로 삼십만 원씩 최대 백이십만 원을 지급하는 지원금입니다. 지원 대상으로는 중소중견기업 및 비영리법인의 주 삼십육 시간 이상 근무자이면서 세 개월 이상 재직해야 합니다. 그리고 월 급여 삼백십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. 나이는 만 십팔 세부터 만 서른네 세 이하의 경기도 거주 청년이 대상이며 만약 병역 의무이행을 하였다면 최고 만 서른아홉 세까지 가능합니다. 경기도는 도내 중소기업 등에서 일하는 청년들을 위해 청년 복지 포인트를 지원합니다. 지원 금액으로는 연간 분기별 삼십만 원씩 최대 백이십만 원의 근로장려금을 복지 포인트로 지원합니다. 사 대 사회보험 미가입자와 내일채움공제, 청년재직자 내일채움공제, 청년 내일채움공제 사업 참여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. 선발 기준은 자격요건을 충족한 신청자 종합평가 후 선발하며 세 개월 평균 건강보험료가 낮은 순으로 선발합니다. 사 대 사회보험 미가입자의 경우 세 개월 평균 급여의 건강보험료를 적용하여 사 대 사회보험 가입자와 함께 선발합니다. 청년복지포인트 신청은 청년복지포인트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참여 접수하시면 됩니다. 신청 기간은 칠월 십칠일까지 혹시 신청 못하셨다면 십일월에 삼 차 선발이 있습니다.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입니다. 필요 서류는 다음과 같이 선청서 외 기본 제출 서류 총 칠 종이 필요합니다. 절차가 어렵진 않으니 해당되시는 꼭 신청하시고 혜택 받으세요. 더 궁금한 사항이나 참여 문의는 천오백칠십칠 십사로 유선 문의하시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